자, 범어고 일 학년 이 학기입니다. 이과 본문 해석 두 번째 파트 시작해 봅니다. 항상 기본적으로 단어와 구문에 대한 정확한 암기, 이건 어차피 뜻을 암기해야 되는 영역이고, 그 다음에 문장을 해석할 때는 우리 네 가지 의미 덩어리대로 끊어서 그 안에 나오는 수식 구조를 비롯한 여러 가지 구조에 대한 판단들을 정확히 하고, 그리고 해석은 반드시 직독직해로 의미 덩어리 순서대로 한 문장 한 문장을 정확하고 완벽하게 해석해내자. 그래서 의미 단위 이십 회독을 하면서 정확하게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나온다면 그 이유가 뭔지, 단어나 구문에 대한 뜻이 정확하지 않은지, 아니면 구조 파악이 잘못돼서 예를 들어 수식 구조를 판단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해석이 틀려지는 경우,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완벽하게 이해하고, 어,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될 때는 쌤한테 꼭 체크해서 갖고 와서 확인받고, 그럼 쌤이 한 문장 한 문장 완벽하게 구조 설명하고 해석이 되도록, 이해가 되도록, 그래서 완벽하게 스스로 해석해 낼 수 있도록 설명하고 만들어 줄 테니까 그럴 때 선생님을 잘 활용을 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는 자, 단어부터. 이 from이라는 단어는 어디 어디로 붙어도 있지만 원래 출신을 나타내요. 그래서 원래 be from이라고 하면 어디 출신이다. 그래서 나는 프랑스에서 온 페르 듀비스다, 뭐 듀보이스다. 요렇게 뭐 요런 건 뭐 크게 중요하지 않고, 이게 이제 그 프랑스기 때문에 요 발음이 영어식이 아니고 프랑스식으로 하면 또 발음이 달라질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have been, 그 다음에 since가 나오죠. 요 since는 항상 과거 이후로 지금까지, 그래서 시제가 항상 현재 완료 시제하고 함께 사용된다. 자, 그래서 나는 K-pop 팬이었다. 팬이고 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언제부터? 중학교 이후로, 중학교 때부터. 자, 그 다음에 introduce라는 단어는 소개하다라는 단어. 그래서 소개가 되었다. 그 다음에는 for the first time은 처음에, 최초로. 이런 구문은 덩어리로 암기를 해둡니다. 자, 그러면 자, that, 여기서 that은 이제 앞에 있는 middle school이 되죠. 그래서 어, 중학교 때 that is 그때가 when 뭐뭐였다. 그때 언제였다라는 거죠. 내가 소개가 된 K-팝에 친구에 의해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이게 한국말 해석이 되면 그때, 그때가 바로 내가 어, K-팝을 소개받았던, 처음으로 소개받았던 때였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remember는 뒤에 ing가 요거는 어법으로 물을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합니다. 항상 이제 요 동명사는 개념이 과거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하는 거. 반면에 이제 요 remember 뒤에 to 부정사가 나올 때 이 to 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개념. 그래서 to 부정사는 해야 할 일을 이제 기억하는 거. ing는 했던 일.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학교 시절에 과거의 이야기니까 ing를 썼다. 자, 그래서 자, 내가 remember 기억하는 게 watching some music videos. 그래서 뮤직비디오 봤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뭐뭐 한 것, 봤던 것을 기억하다. 자, 그 다음에서는 immediately라는 부사는 즉시, 즉각적으로, 곧바로예요. Amaze는 놀라다. 그 다음 단어가 요런 단어는 뭐 그냥 이런 게 이런 뜻이구나, 이런 단어가 있구나라는 정도만. 그래서 choreography라고 강세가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choreography, 이게 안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내가 즉시 보자마자 곧바로 amazed, 놀랐다라는 거죠. 무엇에? 안무에. 케이팝에 나오는 아이돌들의 안무에 놀랬다. 자, 그 다음에 여기 hook이라는 단어 원래 낚다, 우리식으로 속된 말 표현으로 하면 낚다. 그래서 여기 이제 매료되다 이런 게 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 뮤직비디오를 보고 요 안무에 놀랬던 그날 이후로 I have been hooked. 나는 매료가 되었다. 완전히 케이팝에 마음이 끌려 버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a couple of는 몇몇이에요. 보통 한 둘셋 정도를 이야기하는. 그래서 몇몇 어, favorite은 가장 좋아하는. 그 다음에 follow는 말 그대로 우리가 follow 한다 그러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follow를 하는 또는 이제 티비로. 지금은 요거에 두 개로 다 한다라고 보면 돼요. 온라인으로 그리고 티비로. and가 생략된 형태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자, 이 문장을 이제 해석해 보면 자, 나는 몇몇 좋아하는 그룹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룹을 가지고 있다. 좋아하는 그룹이 있다. 어떤 그룹인가 하면 요게 이제 수식 구조가 되죠. 그래서 내가 follow 하는 온라인으로 또는 티비에서. 그래서 온라인과 티비에서 follow 하는 몇몇 그룹들이 있다. 좋아하는 그룹들이 있다. 자, 그 다음에 even은 심지어라고 강조할 때 내가 심지어 practice는 연습하다.
댄스 move는 댄스 동작들입니다. 친구들과. 그리고 업로드한다. 동영상 같은 거 올리는 거죠. 자, 그리고 to는 어디 어디에 방향을 소셜 미디어에 올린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해석할 때는 내가 댄스 move를 심지어는 이 댄스 동작들을 연습하기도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연습 비디오를 연습할 때 찍은 연습, 여기서 이제 영상이 되겠죠. 영상을 업로드한다. 소셜 미디어에. 이렇게 항상 이제 기본적인 덩어리들을 끊어서 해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being은 동명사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뭐뭐가 되는 것, 뭐뭐인 것. 비동사는 이제 그 자체의 존재, 뭐뭐인 것 이렇게 해석해 주면 좋아요. 그 팬덤은 말 그대로 그냥 우리가 팬덤이라고 하니까 그대로. 그게 자, much needed는 많이 필요한, 내가 여기서 much가 아주 많이 몹시 필요한 요렇게 해석해 주면 좋아요. break은 휴식. 그 다음에 어, books는 책이고 schoolwork이라는 건 이제 학업이겠죠. 우리 학교에서 하는 일이니까 학업으로부터. 자, 그러면 이런 구조들은 해석을 좀 잘해 줍니다. 그럼 보세요. 자, 주어가 뭔가 하면 being part of this K-pop fandom까지가 주어죠. 그래서 이 K-pop 팬덤의 부분, part는 부분이나 일부가 돼요. 일부가 되는 것 또는 일부인 것, 내가 현재 그것이 gives. 요럴 때 이제 수일치를 묻죠. 어법적으로. 그래서 그리고 이제 give라는 동사가 A에게 B를 주다. 그래서 그 내가 이제 K-pop 팬덤의 일원, 일부가 되는 것이 나에게 뭘 준다? 그래서 내게 몹시 필요한 휴식을 준다라는 것. 그래서 give가 이제 A에게 B를 주다. 내게 몹시 필요한 휴식을 줍니다. 뭘로부터의 휴식이냐? 책과 학업으로부터의 휴식 또한 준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 interest는 관심이나 흥미가 됩니다. 항상 뒤에는 전치사가 in이 따라온다까지 기억해 놓고, 자, naturally는 자연스럽게 또는 당연하게, 당연히 이렇게 해석이 많이 돼요. 그 다음에 trigger라는 단어가 어렵지만 꼭 기억해야 됩니다. trigger는 무언가를 유발하다, 일으키는 거예요. 촉발시키는 것. 딱. 그래서 그 다음에는 in ing 계속해서 나오는 구문이죠. 뭐뭐 함에 있어서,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자, 이런 구문들을 가지고 이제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 보세요. 자, 내 관심인데, 아, 여기 짧게 이렇게 묶어서 해서 K-팝에 대한 나의 관심이, K-팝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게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의 관심을 triggered, 촉발시켰습니다. 관심을 일으켰습니다. 유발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In learning, 한국어를 배우는 것에 있어서, 즉 한국어를 배우는 데 대한 관심을 자연스럽게 불러일으켰다, 유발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feel like은 뭐뭐처럼 느끼다. 그래서 이게 뭔가 하면 뭐뭐인 것 같은, 뭐뭐 같은 기분이 들다. 그래서 말 그대로 뭐뭐처럼 느끼다. 그래서 뭐뭐인 것 같은 기분이 들다. 그 다음에 connect with, 원래 connect은 연결하다라는 동사죠. 자, 근데 with하고 함께 쓰면 노래와 연결이 되다. 이게서 뭔가 하면 뭔가와 뭐뭐와 친해지다. 뭔가와 가까이 지내다라는 뜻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Complete는 완전히. 그래서 내가 노래와 완전히 연결될 수 없다. 완전히 노래와 친해질 수 없다. 노래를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자, unless는 접속사, 문법 주제가 되죠. 뭐뭐하지 않는다면. Understand, 이해하다. 그 다음에 lyrics라는 건 이제 그 노래의 가사를 말합니다. Convey는 전달하다. 여기서 이제 try to라는 구조가 노력하다, 애쓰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 가사가 전달하려고 애쓰는 것, 요렇게 해석이 되겠죠. What이라는 접속사는 항상 주어가 동사하는 것. 자, 이렇게 이제 단어 구문들 정리해 놓고 문장 해석을 가봅니다. 자, 그러면 I feel like 다음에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된 형태. 그래서 나는 기분이 든다. 그 다음에 내가 완전하게, 지금은 여기 이제 이렇게 덩어리인데 with the song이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가 나오죠. 이렇게 묶어도 괜찮아요. 내가 완전히 연결되지, 연결될 수 없다. 또는 완전히 친해질 수 없다. 무엇과? 노래와. 내가 좋아하는 노래와 완전히 친해질 수 없다. 그 말은 완전히 노래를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뭐 하지 않는다면 접속사 뒤에 내가 이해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이제 접속사 what에서부터 그 이제 가사가 trying to convey, 전달하고자 하는 것, 가사가 전달하려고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내가 그 노래하고 완전히 친해질 수가 없다. 즉 그 노래를 완전히 이해할 수가 없다 라는 느낌이 든다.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o be honest는 요게 이제 하나의 구문, 즉 숙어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요거 암기를 해둡니다. 자, particularly는 특히라는 뜻의 배경인데 여기서는 내가 공부하는 것을 즐기다. enjoy ing는 뭐뭐 하는 것을 즐기다. enjoy가 이제 ing를 데리고 오죠.
그래서 우리가 뭐 내가 공부하는 것을 특히 즐기진 않지만, 이게 딱히 즐기진 않지만 그다지 뭐 이런 뜻의 의미로 썼어요. 하지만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 건 여기 동명사 주어가 되죠. different는 다른 또는 다양한. 여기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좀 그것과는 다르다, 즉 공부하는 것과는 다르다 이런 배경으로 썼습니다. 자, 이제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 자, to be honest, 솔직히 말해서 나는 do not enjoy studying, 여기까지가 덩어리겠죠. 공부하는 것을 그다지 enjoy 하진 않습니다. 즐기지는 않습니다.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여기 동명사 주어, 한국어를 배우는 것, 이렇게 동사의 수가 되겠죠. 그것은 is different, 다르다. 즉 공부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esire는 명사로 이게 열망이라는 뜻, 욕구라는 뜻도 있는데 욕구보다는 열망의 의미가 좋습니다. 뭐 하려고 하는? Try to connect with, 또 connect with가 나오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아티스트들, 뭐 가수를 비롯한 이런 예술가들인데 그냥 요즘에는 아티스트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과 연결되는 거. 여기서는 이제 communicate라는 개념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과 소통을 하려고 노력하는, 소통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나의 열망이에요. In their language는 언어 앞에는 in을 씁니다. 그래서 그 언어로예요. 그들의 언어로. 자, 그것이 is가 나오죠. 요렇게 구조. huge는 아주 거대한의 뜻이고 여기서는 큰, motivation은 동기부여가 되는. 자, 그래 놓고 이제 이 문장을 해석을 해가면, 자, my desire, 나의 이제 열정인데 뭐 하려는 열정이에요? 이렇게 하려는 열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과 connect, 연결되는, 소통하고 싶은, 여기서는 소통의 의미로 소통하고자 노력하는, 하고 싶은, 그래서 하고 싶은 또는 그렇게 노력하는 나의 열망, 열정은 무엇으로? In their language, 그들의 언어로, 언어로, 그들의 언어로 아티스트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나의 열정은 이다. 큰 동기부여예요. 내게는. 학습에 대한 큰, 한국어를 배우고자 원하는 학, 이제 열망에 대한 큰 동기다, 동기부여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process, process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feeling, get 다음에 목적어, 여기서는 이제 목적격 that이 생략된 구조가 되죠. 그래서 feeling은 느낌인데 내가 얻는 느낌이죠. 아, 여기서 feeling을 여기서 감정, 느낌인데 요건 감정이고 요거는 내가 느끼는. 그래서 원래는 get이 얻단데 감정을 얻다, 그런 감정을 느끼다가 우리가 또 한국말이 자연스러우니까 그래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죠. 언제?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respond to는 반응하다예요.
또는 응답하다. 그래서 fantastic은 환상적인 이런 단어 의미가 될 겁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 자, 여기 동명사 주어가 되죠. 한국어를 배우는 것. 그래서 단수 동사 느린 과정이다. 언어를 배우는 것 자체가 빨리 끝나지 않는 게 아주 느린 과정이지만 또 주어가 나오죠. 내가 수식구조 이렇게 묶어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된, 그래서 내가 느끼는 감정은 언제? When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내게 반응을 했을 때. 예를 들어 뭐 그 에스엔에스 같은 데다가 뭔가를 그 한국말로 그 나라의 언어로, 아티스트의 언어로 뭔가를 남겼는데 음, 그럴 때 이제 뭔가 댓글이 달린다든가 같은 형태로 내게 반응하는, 응답하는. 그래서 내가 좋아할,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내게 응답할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이에요. 그것은 fantastic, 환상적이다. 자, 그 다음에 gift는 선물이겠죠. 가장 큰 선물입니다. 내가 지금 깨닫다. realize. 그리고 whole이라는 단어는 원래 전체의라는 뜻도 있고 완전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other, 다른 세계다라는 거죠. out there는 저기 바깥에, 저 밖에. 그래서 내가 있는 나만의 boundary, 그 영역 말고 저 바깥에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다. 여기서 뭐 there is라는 구문은 there is나 또는 there are는 뒤에 뭐뭐가 있다. 뒤에 나오는 명사가 이제 주어가 되는 형태로 해석이 되겠죠. 자, 이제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 자, 가장 큰 선물입니다. is 이다. 이렇게 끊긴 이유는 이제 원래 동사 뒤에 이렇게 덩어리가 나와야 되지만 비동사 뒤에 접속사가 나오면 접속사 앞에서 끊어서, 그래서 가장 큰 선물은 that 이하라는 것이다. 자, I now realize, 내가 지금 깨닫고 있다라는 거예요. realize 뒤에 목적어가 또 나오죠. 접속사. 그래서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뭐뭐라는 것을 지금 깨닫고 있다라는 것이다. 자, there 있어요. whole other world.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다. 어디에? out there. 저 밖에. 그래서 이렇게 한국말을 배우고 하다 보니까 저 밖에는, 내 나라에 나만 아는 세계 말고 저 밖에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제 이걸 여러분들 의미 단위로 이십 회독을 반복을 하면서 뭘 한다? 해석을 암기하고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단어나 구문의 정확한 뜻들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각 문장이 정확하게 해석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게 해석이 잘 안 될 때 해석이 잘 안 되는 이유, 이걸 생각해야 돼. 그러면 대부분은 단어가 아니라 뭐다? 대부분은 구조에 대한 거예요. 구조가 끊어져서 앞에 덩어리를 수식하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가지 의미 덩어리를 파악하고 나면 이 구조 파악에 따라서 문장이 순차적으로 해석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정확하게 안 될 때는 그 이유를 한 번 더 꼼꼼하게 학습하고 반복하고, 그래도 잘 이해가 안 될 때 색깔 있는 펜으로 체크해 와서 쌤한테 질문을 통해서 완벽하게 문장에 대한 해석을 학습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여기까지 공부가 이어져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과 본문의 두 번째 파트 해석훈련 수업 마치겠습니다.